안녕하세요, 황윤성입니다. 제가 이 복장을 한 이유 아시겠죠? 조깅을 한번 뛰는 거를 찍어볼까 합니다. 준비물을 또 챙겨야겠죠. 자, 이렇게 에어팟 필수죠. 그리고 휴대폰, 그다가 커피도 한 잔 사먹게 이렇게 챙겼습니다. 좋았어. 먼저 몸을 풀어줍니다. 후, 후, 후. 가볍게. 아, 오늘 날씨도 너무 좋아요. 진짜 뛰기 딱 좋은 날씨. 하늘에 구름이 한 점이 있네요. 몇 점이 있어요, 구름이. 주로 어디 쪽으로 가냐면 한강 쪽으로 갑니다. 한강 쪽으로. 여기선 슬슬 걸어요, 그냥. 아, 힘들어. 벌써 힘든데? 후. 아, 벌써 가을이에요. 아니지, 이제 가을도 다 지났지. 지금 촬영 시간이 11월 중순이니까 이제 엄청 더 추워지지 않을까요? 그쵸? 오늘은 5km만 일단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가볍게 5km만 먼저 뛰어보도록 할게요. 한강 가서 시작할 거예요. 좋았어. 아, 벌써 힘든데? 사실 보통 아침마다 일어나서 조깅을 자주 뛰곤 했었는데 날씨가 좀 쌀쌀해지니까 좀 제가 해이해지더라고요, 몸이. 그래서 이렇게는 안 되겠다. 건강이 또 최우선 아니겠습니까? 또 열심히 하려면 건강이 뒤따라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5km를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5km 솔직히 뭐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이게 또 꾸준한 게 또 중요한 거거든요. 다시 또 꾸준히 뛰어야죠. 날씨가 좋아요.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띵동.
잠실대교 방향 횡단보도입니다.
풀어주고. 한강에 다가갈 때쯤에는 에어팟 필수죠. 저는 한쪽만 낍니다. 두 쪽 끼면 뭔가 불안해요. 너무 안 들려. 오케이, let's go.
잠실대교 방향 횡단보도의 녹색불이 켜졌습니다.
오! 너무 힘들면 중간에 쉴 수도 있어요. 이해해주세요. 우리 건강해지려고 운동하는 거지 건강 해치려고 운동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보험을 많이 드네. 조깅 나오고 산책 나오면 주변에 이런 풍경들이 너무 예뻐요. 얼마나 예쁩니까, 이 꽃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차들이 이렇게 다니니까 제가 소리를 질러도 소리가 안 들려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을 때 뛰면 소리 질러요. 아! 아! 이렇게. 그럼 아무도 없거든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가보자. 오, 아, 날씨 너무 좋다. 아, 좋아. 아! 나 돌아갈래! 아, 근데 누가 옆에 있으면 미친 사람인 줄 알겠다. 자, 이제 한강 초입에 왔습니다. 또 여기가 어르신들이 여기서 운동 많이 하거든요. 저도 여기 같이 껴서 합니다. 뭐 벤치프레스도 가끔씩 들고. 자, 이제 5km 시작해 볼게요. 가보자. 아, 날씨 좋은 거 보세요. 처음에 너무 무리해서 뛰면 안 돼요. 그럼 금방 지쳐요. 자기만의 속도로. 인생도 그래요. 자기만의 속도가 있잖아요. 자기만의 속도로 쭉 가면 같은 곳을 향하는 것을 자기대로 속도를 가다 보면 언젠간 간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아, 좋다. 아, 근데 확실히 카메라가 있으니까 더 열심히 뛰게 되네. 근데 지나가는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쳐다본다요? 카메라 들고 뛰니까. 요 속도 어때요? 요 속도 좋죠? 아, 근데 단점이 있네. 팔 아프네. 뭔가 한쪽 손을 들고 뛰는 느낌. 팔이 아파요. 잡생각이 없어져요. 그래서 자주 나오는 것 같아요, 뛰러. 네. 풍경 보면서 뛰실래요? MZ 앵글. 좀 속도를 올려볼게요. 아, 나 근데 이어폰을 끼고 노래를 안 틀고 있었네. 그냥 뛰어야지 뭐. 아직 4분밖에 안 지났는데 왜 이렇게 힘드냐? 와, 여기 이뻐요. 이 코스가 좋아요. 야, 1km 지났대요. 아니, 문제점이 있네. 팔이 아파. 팔이 떨어질 것 같아요. 하지만 영상을 위해선 들고 뛰어야죠. 아, 이쁘다. 풍경이 여러분만큼 이쁘네요. 아, 저 오토바이가 부럽다. 2km 다 돼가네. 우와, 힘들다. 와, 힘들어. 하지만 이게 바로 조깅의 묘미. 너무너무 상쾌해요.
근데 표정은 상쾌한 표정이 아니죠. 되게 불쾌해 보이죠. 어쩔 수 없어요. 정신은 상쾌하다고 느끼는데 몸은 불쾌하다고 느껴요. 그게 운동 같아요. 몸은 되게 불쾌해 지금. 왜 굳이 이렇게 나와서 나를 힘들게 해. 하지만 정신은 아닌 것 같아. 내 정신은 잘하고 있어. 계속 이렇게 움직여 라고 하는 것 같아요. 별소리 다 하네요. 왜 그런 줄 알아요? 힘들어서 그래요. 2.5km 돌파래요. 체력은 국력, 체력은 국력. 오, 왜 갑자기 날씨가 어두워지지? 그만 뛰라는 건가? 오, 아, 3km 돌파했어요. 이제 진짜 힘들어요. 팔도 아프고, 명치도 아프고, 폐도 아프고, 심장도 아프고, 다 아파요. 하지만 참아야지. 뛰어야지. 이 정도 뛰잖아요? 뭔가 각성 기간이에요. 그냥 힘들어도 뛰게 돼. 그냥 뛰어. 뭔 생각도 안 나요, 이제. 끝이 없다, 끝이 없어. 한강은 끝이 없어. 이야. 우와. 아, 울고 싶다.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도와주세요. 조상님. 이제 1km밖에 안 남았어요. 좀만 버텨. 윤성아, 좀만 버텨. 다 왔어, 다 왔어. 마지막 힘을 짜내보자. 비 온다. 비 오는 것 같아요. 한 방울씩 떨어지는 것 같은데. 마지막 스퍼트! 괜히 했다. 아직 다 안 했는데. 진짜 힘들 때 어떻게 하면 되는 줄 알아요? 안 힘들다 생각하면 돼요. 나는 지금 뛴 지 10분도 안 됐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비와. 비 와요. 아까 날씨 좋았는데. 그래도 5km 뛰고 들어갈 거야. 내가 지하철을 타는 한이 있어도 5km는 뛴다. 나는 뛴 지 5분밖에 안 됐다. 난 안 힘들다. 난 안 힘들다. 난 안 힘들다. 난 안 힘들다. 나는 안 힘들지만 힘들다. 거의 다 왔어요, 이제. 봐봐요. 다 왔죠? 근데 카메라 젖을까봐 걱정되네. 빨리 뛰고 들어가야겠다. 다 왔어요, 이제. 다 왔다.
와, 5km에 32분이나 걸렸어. 비가 와? 자, 5km 다 뛰었습니다. 잠깐 앉아서 좀 쉴게요. 비가 와. 이때 이렇게 쉬면 안 돼요. 몸을 움직여줘야 돼. 이렇게 해서 5km 뛰기 완료했습니다. 근데 비가 오는데 지하철을 타고 가야 되나 모르겠네. 어쨌든 저는 이런 식으로 조깅을 뛰고요. 솔직히 말해서 뛰다 걷다 뛰다 걷다 이렇게 하는데 오늘은 또 카메라를 들고 하니까 계속 뛰게 되네요. 좀 무리했어요. 하지만 몸은 개운해요. 얼굴은 아니라고요? 괜찮아요. 몸은 개운하니까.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가야 한다면, 어차피 가야 한다면 나는 나만의 길을 가겠소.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나는 나대로 너는 너대로, 어차피 가는 길이 다른 것을 때로는 돌아가보고 가끔은 쉬었다 가더라도 결국에 살다가 보면 같은 곳을 향하는 것을. 가야 한다면, 어차피 가야 한다면 나는 나만의 길을 가겠소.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나는 나대로 너는 너대로, 어차피 가는 길이 다른 것을.